후길드분도 들어간다. 야, 후길드부터 웰빙과 후길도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한 방에 몰아붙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와, 다시 또 긴탈 막 하고 들어가고 있어요. 긴탈로 일부는 긴탈로 하고 일부는 들어가고 후방도 그냥 섞여서 들어가고 있어요. 아, 다 긴탈로 들어간다. 싹 다 긴탈로 들어가고 있어요. 싹 다 긴탈로. 거의 뭐 반은 긴탈로 갔어요. 그냥. 그리고 다 긴탈 하고 있죠. 지금 전부 다. 그냥 긴탈로 그냥 다 들어가 버리죠. 그냥. 와, 긴탈로 들어가 버리는데 그냥 이번에는. 와, 거의 뭐 일부는 긴탈로 들어가고 이제 와, 후방분들도, 아, 후방 인셉분들도 템 맞춰서 막 코끼리 전진하고 남은 분들은 또 싸우고 있고. 도대체 터지겠다 진짜. 컴퓨터야 버텨. 거의 후길드분도 계속 오고 있고. 이게 아, 통과를 하고 나서 후방분들 몇 명 보이죠? 지금 통과하고 아마 저쪽까지 갈 거예요. 이게 통과하면은. 근데 막상 이게 또 여기 근본 여기를 뚫어서 여기를 먹어야 되는데 이게 안 돼 지금. 어? 와, 후길드분들 다시 뚫어보고 있는데 이걸 여기부터 뚫어야 돼요 이게. 어? 이걸 뚫을 수가 없어 지금. 거의 2시간째 하고 여기를 뚫을 수가 없나 봐요 지금 여기를. 와, 여기를 뚫을 수가 없어. 여기 뚫을 수가 없어 지금. 와, 다시 한 번 더 다시 섞여서 다시 그냥 막 들어가는 거야. 그냥 다 긴탈로 들어가죠. 이거 2차로 긴탈로 들어가고 있고 다 긴탈로 그냥 들어가 버리네. 왜 3대1로 붙나 이게. 그냥 뭐 그냥 연합이랄까? 3이 연합이고 어쩌다 보니까 혼자 이렇게 남았어요. 다시 계속 들어가죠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그냥 막 들어가고 이제 다시 들어가고 있는데, 오, 이제 좀 밀었는지 모르겠는데, 오, 좀 많이 들어왔어 이제. 와, 이제 좀 많이 들어갔다잉. 지금 엔트복 입은 분들인데 다 인셉분들이기 때문에 근데 막상 이렇게 오고 있긴 한데 여기서 다 끊기는 건지 아니면 최대한 앞으로 가서 계속 긴탈 보면 계속 긴탈 쓰고 있죠. 아마 긴탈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긴탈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게 와, 근데 안에도 인셉분들도 뭐 엄청 많고 이거를 야, 또 신기전 날라오고 있어요. 또 거짓말같이 또 신기전 날라오고 있죠. 지금 또 신기전 저격이 또 시작됐습니다. 이거 와, 너무 많아요. 앞에 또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성체피 1% 정도 깎았죠? 신기전 날라오고 있어요. 거짓말같이. 여기로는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는 어떻게 올라갔지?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아, 막는다, 막는다, 이거. 또 다시 또 에너지 모으고 있어. 그러니까 되게 진짜 여기 근데 여기를 뚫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어떻게 뚫어야 되나 진짜? 뚫을 수가 없나 봐. 와, 코끼리 한번 또 나가주죠.
집에서 쟁하려면 컴퓨터 좋아야겠죠? 아무래도 좋아야 될 거고. 저는 그래도 구경하는 입장에서 좀 덜한데, 이게 뭐야, 이게 그 뭐야, 이게 무엇이냐, 직접 플레이 하시면은 야, 더 심할 겁니다. 아마 플레이하면 더 심할 거예요. 플레이하면 아마 이분들은 이 스킬 이펙트 다 끄셨을 거예요. 다시 말 부대도 한번 들어가 보고 있고, 직접 하신 분들은 대부분 아마 이펙트 다 껐을 겁니다. 이 정도면 다 이펙트 꺼야 될 거예요. 근데 저는 이상 구경하는 사람들은 좀 괜찮더라고. 여기에 속하지 않았으면은 이 공격이 나한테 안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와, 다시 한 번 더 계속 들어가고 있는데 980 써도 중업 이상도 힘들다고요? 980 써도 지금? <laughs> 1080 쓰세요. 1080. 아, 또 중간에 또 야, 코끼리, 이제 코끼리 녹이나요? 코끼리 녹여야 될 텐데, 코끼리를 좀 부숴야 될 텐데. 아, 코끼리 깼나요? 코끼리부터 막, 와, 코끼리한테 쫓아가는 거 봐봐. 와, 그때 그러면서 들어가고 있어요. 코끼리 쫓는 척하면서 들어가는 건가요? 다시 한 번 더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다시 들어가고 있는데, 이거, 오, 이거 좀 밀고 들어가고 있나요? 와, 갑자기 다 사라졌어요, 아이디가. 하지만 뒤에 있는 인셉분들은 열심히 그냥 초반모 무한 프리 딜. 그냥 옆에다 그냥 프리 딜, 위치와 프리 딜 계속. 와, 뚫을 수가 없어. 갑자기 녹았어. 와, 옆에 초반모들은 레인저는 그냥 안녕 입장에서 그냥 계속 수비하고 계속 쏘는 거예요. 무한속이. 맞고 적 성체를 부셔야 되는데 맞기만 바빠. 그쵸. 아, 이 인셉분들은 거의 그냥 수비죠. 여기저기 공유 뿌리게. 이거 편집 잘해서요. 저희 편집, 우리 모가장 퇴사한 것 같아. 유튜브도 한동안 안 할 것 같아, 그냥. 거의 지금 이 앞쪽에 뚫을 수가 없어. 모가장이 너무 바쁜가 봐. 그래서 영상을 2주치를 보냈는데도 업데이트가 안 됩니다. <laughs> 아, 만난 거 좀 많이, 많이 사줬어야 되나 봐. 너무 적게 사줬나? 아, 이게 뚫을 수가 없어요, 지금. 와, 뚫을 수가 없어요. 계속 지금 해보고 있는데, 와. 어떻게 보면 지금 거의 뭐 2시간째. 이제 다시 코끼리까지 동원해서 가고 있어요. 코끼리까지 이번 몰고 몰고 들어가고 있어요. 와, 거의 코끼리 서로 지금 극딜 맞딜하고 있죠, 지금. 서로 코끼리.
코끼리. 근데 하지만 코끼리는 후방 코끼리는 코끼리 덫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안 보여요. 저기 안쪽까지는 보이지 않네요. 코끼리 덫을 안 깔아도 이제는 좀 슬슬 앞에 이제 후방분들하고 후기분들이 이제 점점점 1차까지는 좀 들어온 것 같죠, 이제. 자, 이쪽 라인 이제 슬슬 먹었어요. 이제는 슬슬, 와, 이제는 좀 힘이 빠지신 것 같죠. 와, 이제 들어왔다. 이제 다 들어오고 있죠, 들어오고 있죠, 들어오고 있죠. 이때다. 오케이, 정문 뚫었습니다. 나도 가야 됩니다. 이제는 가자, 가자, 가자. 정문 가자, 정문 가자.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끝났어. 여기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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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가자, 가자, 가자. 드디어 이제 1차는 뚫었는데 다시 나가보자. 야, 드디어 뚫었어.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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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오케이, 오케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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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와, 다시 또 밀고 나가는 것 같은데? 야, 1차 성문까지 가버리면 갈 수가 없는데, 이거. 와, 다시 또 인세분들이 밀고 올라온 것 같은데? 다시 또 원위치 된 것 같아. 어떻게 이게 원위치가 되지? 여기 장악한 거를 다 정리해버리는 거야? 그냥? 와, 씨. 피는 계속 아마 계속 지나가는 분들이 계속 가가지고 끝까지 무시해가지고 성차까지 때리는 것 같아요. 와, 이번 벙커 코끼리도 오고. 아, 저쪽 바깥쪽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어요. 이게. 저 갈 수가 없어가지고. 어차피 결국에는 이 안쪽에서 보니까 다시 또 막고 있죠. 바깥 상황은 이제 볼 수가 없어요. 이 위에서 저쪽을 볼 수가 없겠지? 어떻게 하든 간에 볼 수가 없겠죠? 야, 신기도 다시 또 신기전 저 밖으로 날아가고 있죠? 와, 신기전 날아가는 소리 계속 들려. 이제 수비하는 거밖에 못 봐요.
보면은 여기를 보통은 옛날 때 같은 경우에 막 여기 칼페온의 공성을 보면은 수성을 보면은 보통 여기 앞을 뚫고 여기서 막 똘똘 뭉친 다음에 또 이렇게 들어가고 막 그런 식으로 한 다음에 다음에는 여기 안에서 모여서 들어가고 막 그런 식인데, 야, 이게 여기를 뚫었는데 여기 왔는데 여기 안에서 장악을 한 것 같았지만 인셉션들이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저 바깥쪽을 보고 싶다. 다시 또 못 들어온다. 심리전 508kill이에요.